오늘 최종 목적지는 엠카다.
엠카를 붉은 빛으로 물들여!
Salute!
오른손 좋아. Salute. 이 영화들 본편은 언제부터 시작하죠?
엠카 시네마 지금부터 시작. 얼른 입장하세요.
11월 K-팝 팬들의 마음은 이분들이 정조준합니다. 전세계 글로벌 팬심을 향해 팡! 더욱 치명적인 관능미로 돌아왔죠. 최초 공개 몬스타엑스.
Salute! 음악 팬들을 지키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청량한 비비드 소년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남자로 변신, 최초 공개 AB6IX.
더욱 와일드해진 매력으로 음악 팬들을 한방에 사로잡는다고 하죠. 진짜 퀸의 귀환 컴백 마마무.
흥이 아닌 감성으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에 팡팡! 최초 공개 홍진영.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으로 팡팡 최초 공개 박지훈.
와, 10월부터 시작된 컴백 대전이 11월엔 더욱더 뜨거워졌는데요. 이 뜨거운 컴백 전쟁 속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이번 주 1위 후보 보여주세요.
주세요. 현미 씨, 이번엔 현미 씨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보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제가 주는 보기 중에 하나만 딱 선택하시면 돼요. 먼저 엠카 댄스 챌린지 트와이스 Yes or Yes 편을 보면서 함께 춤을 춘다 선택하세요. Yes or Yes.
Yes, 당연히 yes죠.
오, 다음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 박지훈 씨의 최초 공개 무대를 함께 즐긴다. Yes or Yes.
Yes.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떠오르는 퍼포먼스 돌 이달의 소녀와 CIX의 무대를 지금부터 함께한다. Yes or Yes.
Yes, yes, yes. 자, 그럼 CIX부터 만나볼까요?
정글.
정글.
두둥두둥 이 소리 북소리가 아니고 1위 후보들의 심장 뛰는 소리 맞죠? 지금 현재까지 문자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잖아요.
아닌데요. 제가 북치는 소린데요. 여러분, 이 북이 다음 무대의 힌트입니다. 잠시 후 제 짝꿍 대휘 씨의 AB6IX 컴백 무대가 최초 공개되는데요. 북과 함께 펼쳐지는 AB6IX의 퍼포먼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희 컴백 무대에서 얘기하니까 이제 진짜로 제 심장이 막 북처럼 쿵쾅거려요. 그런데 저 AB6IX 말고 지금 심장 쿵쾅거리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맞습니다. 트로트 발라드라는 장르로 11월 컴백 대전에 합류, 최초 공개 홍진영.
그 전에 엠카 트로피에 도전하는 글로벌 루키 첫 번째 1위 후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부터 엠카 계속 go go go.
Go go go.
와, 대휘 씨, 규모감 넘치는 AB6IX의 컴백 무대 정말 멋지네요. 역시 내 짝꿍 짱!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현민 씨, 우리 웅장한 스케일의 무대 계속해서 이어가 볼까요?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마마무의 컴백 무대를 만나볼까 하는데요.
선공개곡 딩가딩가로 믿음 만무 입증! 컴백 예열을 마친 마마무가 오늘 딩가딩가와 함께 타이틀곡 아야의 무대까지 모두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럼 1년 만에 완전체 컴백, 더욱 와일드해진 매력으로 돌아온 그녀들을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컴백 마마무!
마마무! 몽환적이고 섹시한 장우혁 씨의 무대에 이어 몽환 섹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들, 바로 몬스타엑스의 컴백 무대를 만나볼까요?
네, 지금 몬스타엑스가 한편의 스릴러 영화 같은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층 더 치명적인 섹시함으로 돌아온 몬스타엑스의 최초 공개 무대, 전 세계 몬베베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스릴러 영화 못지않은 긴장감, 이번 주 1위 전쟁의 주인공 트와이스의 무대까지
전 세계 음악 팬들을 매료시킬 글로벌 아티스트의 무대 계속해서 함께해요.
함께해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대 트와이스.
전세계 K-팝 팬들이 주목하는 아티스트들의 대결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오늘의 최종 결과 먼저 음원 판매 점수입니다.
음반 판매 점수입니다.
글로벌 팬 투표 점수입니다.
소셜미디어 점수입니다.
엠넷 방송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한 오늘 영광의 1위는 트와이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소감 부탁드려요. 꿀 공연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World Number 1 K-pop Chart Show M Countdown 다음 주에 만나요.
M 카운트다운. 안녕.
안녕.